뭐 돼지 잡아가지고 내 다 파는 거야. 나오면 진짜 전화를 너무 근데 내가 이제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그럼 지난주에 시간 안 하고 초등학교 가면 있는 놈 있는 놈 없는 놈 없는 놈 없고 없고 이렇게 있거든. 근데 우리 어머니 뭐
다국어 홍보 시스템, 뉴미디어 모드, 인터랙티브 십이지장 등등 U 시스템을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와 우리나라 축소 모형, 에이티 기념품 등을 전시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국제회의
안 들어오지. 이게 야채가 숨이 죽으면 또 들어가요.
아, 잔뜩 사오셨네 벌써?
갈치 한번 씻어보지.
아, 그거 씻어야지. 나도 내가 씻을게.
어.
자른 건 나도 큰 것만 씻어야 돼.
빨리빨리 작은 거.
갈치.
음메요, 얘가 왜 이래요?
아니 아니 아니. 아직 아직 넣지 말라니까 야채 좀 볶아.
얘, 얘부터 볶아야 돼요?
예.
안 볶아도 돼. 그냥 구우면 돼.
왜 그래? 나 맛있다는 소리 안 했는데.
왜? 다 그냥.
뭘?
아니, 그 친구 이거 잘 안 먹어. 그래도 좀 내버려. 이거 하나 가는 게 한 개 그냥 그 이만큼 나오거든? 거기 다 딸내미 먹고.
달다니까.
옷 사다 주면 아구야 이쁘다 고맙다 이러면서
안 또 맛이 돌아가네 그래도.
아, 또 있지요?
벌써?
또 있어?
응.
많이 샀네.
또 있어.
길쭉한 거 세 마리.
그게 사만 원이야?
응.
여기, 여기가 오히려 저기 삼만 원 아니 저 시장보다 싸다니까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석쇠 붙어버려.
붙어서 딱 때문에.
아, 여기다 돼지기름을 좀 바르고 할 걸 했나?
소주를 한 잔 붓던지 그럼.
아니, 소주는 안 돼. 뭐 싹 소주가 맞는 있은 줄 아는 거야.
돼지 기름 부으면.
어디? 여기 깨진 게 아니야. 이게 맞아. 걔는 깨진 게 봐봐, 거기 깨졌잖아.
예전에는 안 했지.
걔도 깨졌다고 이건 안 깨졌잖아.
아니, 진짜. 얼마나 잘하는지. 아주 필리핀 가서도 카톡으로 얼마나 잘하는지.
미스 미스 일각이네.
어, 알지.
야!